강제추방과 국제인권법이 충돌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결하나요? 강제추방 명령이 국제인권법상 비인도적 대우나 고문 위험과 충돌하는 경우 법원이나 출입국 당국은 국제조약과 국내법의 우위 관계, 비송사건 절차법상 인신보호 청구, 그리고 행정소송을 통한 집행정지 여부를 종합 검토하게 됩니다. 이때 피추방자는 난민협약, 고문방지협약 등 국제인권규범을 근거로 강제송환 금지 원칙을 주장할 수 있으며 국내 재판에서는 해당 국가의 정치 인권 상황에 대한 객관적 자료와 전문가 의견서를 제출해 위험성을 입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절차상 집행정지 신청이 기각될 위험이 있으므로 사안 초기부터 증거 확보와 국제법적 주장 구조화를 병행해야 하며 관련 국제기구나 인권단체의 의견서 활용도 전략적으로 고려됩니다. 실무에서는 행정기관과 사법부 모두 국제인권 기준을 고려하지만 입증 실패 시 강제 집행이 빠르게 이뤄질 수 있어 전문적 조력 없이 대응하면 불리할 수 있습니다.